연합의 비밀. 우리는 노력과 수고로 축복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이슬람이죠. 그것은 힌두교죠. 그것은 불교죠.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생명을 받고 어떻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누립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연합으로. 다른 건 안 돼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 그래서 아무것도 없지만 내가 그와 결혼함으로 인해서 모든 것을 다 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연합이 축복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자꾸 착한 일 하라, 선한 일을 하라 그렇게 말을 하는 게 아니죠. 그 교회는 주님만 바라보라. 주님의 손을 잡으라. 그분의 눈을 바라보라. 그분의 손을 잡는 것에 모든 비밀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나랑 연결되기만 하면, 너희가 나랑 연합되기만 하면, 뿌리와 줄기처럼 너희가 나와 연합되기만 하면 내 모든 것이 너희에게 흘러가게 되리라.